해?
네.
Yes. 어, 자, 어, 일단은 저, 아, 일, 일 좀 할게요. 일단 먼저. 어, 예. 자, 안녕하십니까, 양곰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객님께서 차 안 보고 구매하셨습니다. 예, 뉴쏘렌토R을 안 보고 구매하셨는데, 오늘은 어디냐? 저기 충남 금산 골드마운틴, 어, 거기로 갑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유튜브 여기 보시다가 다른 업체도 보셨는데 저를 믿고, 어, 양곰이 저를 믿고 구매를 하셨습니다. 아, 참고로 요거는 뉴쏘렌토R 이천십삼 년 등록의 십사 년식 이 점 영 이륜의 프레스티지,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차값만 천삼백만 원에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뭐 이제 놀랍지도 않습니다. 오늘도 기름이 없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아예 앵꼬, 그냥 아예 앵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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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꼬. 응. 아예 보이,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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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앵꼬라서 바로 주유소로 들어왔습니다. 응. 가득이요.
가득이요.
네. 다시 말씀을 이어하자면, 어, 말, 이어드리자면은, 일단 우리 고객님께서는 차를 안 보고 구매를 하시고 싶었는데 이제 시간상 주말에도 평 안 되고 평일에도 안 된다 하셔서 제가 이제 차를 찾아서, 어, 컨택을 해드리고 점검 다 해드리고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진행을 했는데, 이 차가 어, 저기, 응? 어, 네.
천 원이요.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 수원 기준 지금 리터당 <clears throat> 지금 천팔십팔 원인데 육만 천 원 들어갔습니다. 아예 앵꼬 상태로 이제 가득 넣으니까 육만 천 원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차를 안 보고 구매를 하셨습니다. 저를 믿고, 전적으로 저를 믿고 구매하셨고, 제가 점검해본 결과 진짜 하체 특이사항도 없어요. 누유 일체 없었고, 오일을 교환을 했어야 됐었더라고요. 그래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요거는 제가 다 교체해드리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까지 제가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고객님 계신 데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뭐 저를 믿고 차 안 보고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 또 지금 구매하신 이 고객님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하죠. 안 보고 쉽게 좀 믿기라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저를 믿고 구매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죠. 네. 일단은 금산 저 처음 가봅니다. 금산으로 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커트! 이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 오일 뒤에 라이닝까지 다 교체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외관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라든지 휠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트레드는 많이 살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쪽 보시면은 매물 실제로 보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 차는 진짜 깨끗해요. 예, 일 인 신조 차량 맞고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칠 인승 차라서 시트가 이렇게 접혀 있어요.
아, 네.
당겨서 쓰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요런 데 스크래치가 많아요.
네.
뭐 짐을 실든 뭐 이렇게 많이 실으신 분도 계시는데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전혀 뭐 없습니다.
네네.
네, 없고, 그다음에 외관에도 정말 깨끗하세요. 그러니까 한 바퀴 그냥 쭉 돌아보시면은 외관도 정말 깨끗하고 사이드 스탬프도 다 돼 있고 크게 뭐 문제될 거 전혀 없고요. 이제 고속도로 오다 보니까 약간의 벌레 묻은 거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 외에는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안에 버튼들 다 조작 버튼 잘 되고요.
네.
굳이 특이사항 있다면 운전석에 통풍 시트 켰을 때 불이 세 개 들어오는데 그 맨 밑에 게 불이 안 들어와요.
네네.
예, 그거 말고는 뭐 다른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아, 네. 진짜 깨끗한데요.
네, 진짜 깨끗해요.
네.
네, 그래서 요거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아이서티 사고 유무 좀, 좀 볼게요. 네.
It's Construct Productions. Hey.
해? 어, 자, 어, 일단은 저, 아, 일, 일 좀 할게요.
Yes.
일단 먼저. 어, 예. 일단은 제가 금산에 도착해서 우리 고객님한테 지금 차 전달해드렸고요. 아, 지금 고객님께서 타고 계시는 아이서티 지금 보신 것처럼 디젤입니다. 십육만 킬로인데 요거는 이제 기회 되면은 제가 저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어, 일단은 지금 고객님께서 실제로 보셨는데 깨끗하고 너무 만족하다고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좀 몇 가지 제가 인터뷰를 할 건데, 어, 일단은 저희 양곰카를 보게 되셨는데 그 타업체랑 좀 보셨을 때 어떻게 저를 믿고 이렇게 구매하시게 됐는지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다른 업체도 연락을 많이 해봤는데 유선상으로 전화할 때는 이제 유튜브 영상 보고 저도 많이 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그 영상이랑 봤을 때랑 실제로 연락했을 때 좀 응대하는 게 좀 대충 한다 해야 되나?
네. 네네. 네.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 처음 연락했을 때는 진짜 자기가 탈 거 찾는 것처럼 이렇게 예, 해주셔가지고 이쪽으로 선택하게 됐어요.
아, 네네. 네. 어, 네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뭐 그 뉴쏘렌토 R을 구매하려는 뭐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어, 저도 이제 아기가 태어나가지고 그 다음에 좀 큰 차 알아보다가 싼타페하고 이제 고민하다가 싼타페는 이제 좀 많이 보여가지고 그래서 쏘렌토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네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생각하셨구나.
네.
아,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저랑 이제 거래를 하셨어요. 지금 거래해서 제가 차까지 끌고 왔는데 이 거래 과정이 뭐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투명했는지, 예, 그걸 좀 있는 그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있는 거 차 설명도 상세하게 잘 해주셨고 연락도 이제 뭐 문제 있으면은 계속 주셔가지고 알려주셔가지고 진짜 투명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일단 요걸 마무리 짓고요. 아, 저기 그 군호인데, 아이, 정말 우리 고객 군호십니다. 저 군호고, 야, 지금, 어, 야, 저 너무, 어, 너무 좋아요. 저는, 아, 제 손님들 중에 군호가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기, 여기 앞에 골피디가 저기 리버풀 팬인데요. 예. 아, 저 사실은 군호인 줄 알고 엔진오일 미션을 다 갈아드린 거예요. <laughs> 어쨌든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요. 이 영상 보시는 우리 군어분들 제발 좀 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 꼭 아스날 팬들 댓글 좀 달아주시고 어, 일단은 요거는 뉴쏘렌토 R 모델이고요. 이 점 영 이륜의 프레스티지 십삼 년 등록에 십사 년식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의 차 금액은 천삼백만 원에 진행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시 한 번 더 우리 고객님께서 저를 믿고 차 한번 구매하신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정말로 바쁘셔서 오시기 힘드시다, 아, 나는 진짜 너무 바쁘다, 뭐 차가 또 지방에 또 멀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친절하게 해서 차 있는 그대로 탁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우리 시그니처 아스날의 공식 그 포즈가 뭐 없, 없지 않나요? 아, 이거 아 그, 그거 아시죠? 우리 오바메양이 골 넣으면 와칸다 포에버 하잖아요. 어, 그걸로 갈게요.
아, 네네.
어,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칸다 포에버. 중고차는
양곰카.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
초록창에 양곰카를 검색하시면 영상에 나온 차량들 외에도 더욱 많은 매물을 볼 수 있으니 홈페이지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